또 부동산 채무자가 또 부동산 넘겼으니까 2분의 1 지분 넘겼으니까 사해행위 소송으로 취소하라 이런 내용이다, 그죠? 어쨌든 지금 금전 채무자가 회사하고요, 남편분이 연대해서 뭐 4억 5천만 원 가까이 지급하라라고 하는 부분이 맞다면은 그 남편분께서 부인한테 부동산 2분의 1 넘긴 거, 그 부분은 사해행위가 될 가능성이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실무상으로. 왜냐하면 이게 지금 부동산 넘긴 게 22년 7월이잖아요. 지금 일 터진 거는 그 전이죠. 네. 그러면 이제 그 우리가 사해행위의 핵심은 그 우리 같은 부인이 이제 남편 지분 2분의 1을 증여로 가져왔는데 그 증여로 가져온 부분을 그 가져온 분을 수익자라고 하거든요. 수익자가 선의냐 악이냐 이걸 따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선의라고 하는 것은 모르고, 아, 그거 남편 지분 2분의 1 취득하면 남편이 지금 남편의 채권자가 돈 못 받는다. 소위 무자력 상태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돈 못 받는다 이런 부분을 알고 가져왔느냐 아니면 모르고 가져왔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선의, 악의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내면의 문제이기 때문에 알 수는 없잖아요. 정확하게. 그래서 항상 이게 이제 선이냐 악이냐 이런 부분은 항상 논란이 많이 돼요. 사해행위 소송에서. 그런데 남편분이 이제 이제 넘기고 부인이 그걸 수익했다라고 할 때는 거의 그거는 악의로 봅니다. 실무상으로. 실무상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 결과적으로는 이제 부인께서 뭐 남편 뭐 그렇게 일 있는 거 모르고 취득했다고 하더라도 또 그게 만약에 어떤 뭐 저기 이제 재산을 좀 정리하는 차원에서 뭔가를 일을 저기 염두에 두고 했다고 하더라도 일 처리를 잘 못하신 거예요, 이거를. 누구 조언을 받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처분하셨어야 돼요, 그냥 현금으로. 딱 그 뭐 사해행위 소송 걸리기 좋게끔 만들어 놨잖아요. 네네. 네, 뭐 아파트 지분의 재산 가치라든지 이런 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냥 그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뭔가 재산적인 가치가 있으니까 넘겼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들거든요. 그죠? 그렇다 그러면 이제 부인은 악의로 보는 거예요. 실무상으로. 그러니까 그게 내가 악의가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은 입증을 하려고 해도 그 소위 말하면 우리가 색안경 끼고 본다 그러지 않습니까?
재판부가 색안경을 끼고 봐요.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만약에 이제 사해행위 소송이라는 게 그쪽으로 돌아가고, 그죠? 만약에 사해행위 소송이 지게 되면은 지분이 저쪽으로 남편분 앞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부인께서 만약에 재산분할 청구권이 있다 그러면은 거기다가 가압류하면 되거든요, 다시. 그러면 저쪽 원고 회사도 뭐 가압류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안분배당이라고 그래서요. 그죠? 안분배당이라고 그래서 뭐 배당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해결하는 게 이게 뭐랄까요. 기본적인 원칙적인 해결 방법이라고 이제 보는 거죠. 너도 받을 게 있고 나도 받을 게 있다면 서로 공평하게 나눠 가져야지 왜 혼자 독차지하냐. 이게 사행의 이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만약에 염두에 두셨다 그러면은 이거는 처분해서 현금화 시켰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뭐 할 수 없는 거고. 만약에 알고 했다라 그러면은 어쨌든 다들 살아야 되니까 그걸 뭐 이런 일이 터졌다고 그래서 뭐 가족들도 죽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거를 처분해가지고 안전하게 뭔가 이렇게 그 재산화, 현금화 시켜야지 뒤탈이 없는 건데 이렇게 <laughs> 가족 앞으로 떡하니 증여해놓고 이런 거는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더구나 이제 남편분 입장에서 한번 보세요. 남편분 입장에서도 남편분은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부인은 몰랐었더라도 남편분은 자기가 아, 내가 이게 뭔가 일이 있는데, 어? 일이 있는데라는 부분을 알고 증여를 했을 때 이제 그 방법이 좋지 않다는 거예요. 남편 입장에서는. 아니, 현실적인 방법이 아니라 재판 자체는 사해행위니까 돌려놔라는 거 아니에요. 일단 이 재판에 전념하자 그러면은 돌려줘야 되느냐 아니면 그대로 보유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것만 따져야 되잖아요. 나중에 지고 나서 돌아가면은 뭐 우리도 필요한 거 가압류하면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재판 지고 나서의 나중에 문제고요. 지금 입장에서는 이 소송에 뭐 전념하는 거죠. 물론 이제 아니 내가 뭐 지는 거 뭐 인정한다라고 해서 다시 자진해서 돌려놓으면 모를까. 그렇지 않다 그러면 재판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재판에 이제 전념해서 이걸 승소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뭐 사해행위 사건을 해달라 그러면 서면 써드릴 수는 있는데 그게 이제 의뢰인한테 좀 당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의뢰인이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요. 이거를 예를 들면 뭐 어떤 변호사를 찾아갔는데 아, 승소 가능성이 높다더라. 이렇게 해서 그 말을 믿고 수임하면은 그게 이제 좀 낚이는 거예요. 일종의.
이제 환자로 치면은 이게 회생하기가 조금 힘든 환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뭐 10%의 희망이라도 좀 걸어보겠다라고 해서 수술하는 것은 그거는 뭐 환자의 선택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회생이 충분히 가능한 것처럼 거짓말 쳐가지고 수술하자 그러면 그 의사가 사기꾼 아니에요. 그거와 똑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 재산을 부인한테 준다라고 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색안경을 끼고 본다고. 그 판사의 안경을 벗겨내기가 쉽지 않아요. 네. 또 이 사건 뭐 이제 가능성을 보통 낮게 이야기하면은 의뢰인들이 그 뭐 맡기기가 좀 어려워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 말씀은 그 가능성을 높게 이야기하는 사람의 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laughs> 또 속아요, 가서. <laughs> 예, 그래요. 1번은 지금 상대방하고 좀 합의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재판 과정에서 그냥 하는 게 좋아요. 서로 이제 이런 거죠. 이제 뭐 소장 보내놨더니 우리가 납작 엎드려 가지고 아유 뭐 원하는 대로 다 해줄 테니까 뭐 합의하자 그러면 상대방이 기가 살거든요, 원래. 그래서 우리 요구를 바로 안 받아들여요. 더 요구해요, 보통. 그러면 이제 상대방도 합리적인 선에서 요구, 자기 욕심을 좀 내려놓으려 그러면 보통은 재판하면서 이제 우리도 이제 아, 사행이 아니다. 어? 이러이러해서 그 정당하게 내가 취득한 거지 전혀 몰랐다 뭐 이런 식으로 항변을 좀 하고 증거 자료도 좀 대고 이렇게 해야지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해서 그 이제 절충점을 좀 찾게 되거든요, 서로. 그래서 재판을 일단 대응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재판 과정에서 뭐 합의하시거나 뭐 나중에 이제 뭐 가압류하는 문제 그런 부분들도 다 재판 과정에서 그냥 순차적으로 조금 이렇게 시간 이제 줘가면서 시간에 따라서 그냥 나중에 찬찬히 그냥 진행하시면 되는 거죠. 대응은 하시는 게 좋아요, 어쨌든. 예, 예. 아니요, 이제 위자료를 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이수 씨가 이혼 한 번도 안 해봤죠? 이혼 안 해봤지. <laughs> 워낙 뭐 <clears throat> 경험이 많아서 또 이혼도 한번 해본 줄 알았네.
어, 그게 저기 부부가 이혼하게 되면 나눌 게 뭐냐면 법적으로 그 이제 상대방이 잘못한 거 가지고 위자료는 사실은 손해배상이거든요. 다른 말로 하면 네가 내한테 뭐 정신적인 고통이라든지 이런 걸 줬기 때문에 손해배상할 만큼 줬기 때문에 위자료를 내놔라 이런 청구도 하고, 그다음에 다른 하나는 재산분할이라고 있어요. 그 두 가지로 나뉘는데 대체로 보면은 위자료는 정말 많아야 3천 아니면 5천이에요. 정말 많아야. 뭐 여자하고 바람 펴서 애를 낳았다든지 뭐 그렇게 해서 딱 명백한 뭔가 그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위자료는 대체로 인정도 잘 안 되고 액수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대부분은 재산 분할이란 거예요. 재산 분할. 음. 그렇죠. 재산이 있을 때 이제 재산 분할할 대상이 있을 때는 만약에 우리가 뭐 저기 시쳇말로 반띵한다 그러잖아요. 10억 있으면 5억 가져가는 게 맞는 거죠. 근데 이제 그거를 예를 들면 남편 반, 부인 반이면 원래는 남편 걸 가져오기는 어렵잖아. 그죠? 그 딱 그거밖에 없다 그러면, 그죠? 그럼 뭔가 이제 특별한 재산 분할에 특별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전체적인 재산을 다 놓고 보면 남편 재산, 부인 재산 다 합쳐가지고 뭐 20억쯤 되는데 이렇게 남편 지분을 가져와야만 이게 50대 50으로 맞다. 요런 이제 뭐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이렇게 고민하고 논리 구성해서 아, 이번 재판에서 우리가 피고로서 답변 정확하게 하고 좀 일리 설득력이 있고 하면 이제 상대방이 뭐 좀 양보하든지 그렇게 되겠지, 이제.